어제 묵상한 요한계시록 15장부터 짐승의 세력, 즉 로마 제국을 심판하는 마지막 재앙, 즉 일곱 대접 재앙이 시작됩니다. 15장 7절을 보면 일곱 천사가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담긴 일곱 대접을 받습니다. 16장에서 이제 그 일곱 천사가 차례대로 그 진노의 대접을 땅에 하나씩 쏟아 붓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이 악의 세력인 이 로마 제국에 큰 재앙이 일어납니다. 어린 양 예수님께서 이 일곱 대접 재앙을 통해서 악의 세력인 로마 제국을 망하게 만드십니다. 오늘 봉독한 본문은 첫째 천사부터 다섯째 천사가 그 진노의 대접을 땅에 쏟을 때 일어나는 일들을 말합니다. 1절 말씀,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일곱 대접을 가진 천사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는 음성이 들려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교회를 박해하는 세력인 이 로마 제국에 대한 진노입니다. 앞서 묵상한 대로 로마 제국과 로마 황제는 사탄의 조종을 받는 짐승 같은 존재입니다. 어린 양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앞서 묵상한 일곱인 재앙, 또 일곱 나팔 재앙, 그리고 오늘부터 묵상하는 일곱 대접 재앙으로 이 로마 제국을 공격하시고 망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신 것과 같이 여러 가지 재앙을 일으켜서 로마 제국을 멸망시키고 로마 제국에게 박해받는 교회와 성도들을 구원하십니다. 2절 말씀은 첫째 천사가 대접을 땅에 쏟는 이야기입니다. 2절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첫째 천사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을 땅에 쏟아붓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났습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은 짐승의 표, 즉 666이라는 이 숫자를 손이나 이마에 새겨넣은 사람입니다. 이 짐승이라는 것은 로마 황제를 가리킵니다. 그 로마 황제가 자기를 신격화하고 자신을 숭배하라고 강요했는데 이제 그것에 굴복한 사람들이 바로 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사람 역시 이 로마 황제를 신으로 떠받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은 로마 황제가 다스리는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고자 할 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린 양으로부터 이마에 도장을 받은 14만 4천 명과는 대조적인 사람들입니다. 바로 어린 양 예수님으로부터 도장을 받지 않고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에게 재앙이 내려서 그들의 몸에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났습니다. 출애굽기 9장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던 애굽 사람들에게 악성 종기가 나는 재앙이 일어납니다. 이 첫째 대접 재앙이 바로 그 재앙과 유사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재앙들은 본질적으로 사탄이 내리는 재앙이 아니라 어린 양 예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입니다. 특히 당신의 교회를 이 짐승의 세력, 악한 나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한 재앙입니다. 3절 말씀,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둘째 천사가 대접을 이번에는 바다에 쏟아 부었습니다. 그러자 바다가 죽고 바닷속의 생물들이 죽습니다. 그런데 이 재앙은 단지 바다나 바다에서 사는 생물을 겨냥하는 재앙이 아니라 로마 제국을 겨냥한 것입니다. 바다는 이제 지중해를 가리키는데요. 그 지중해와 지중해에 살고 있는 물고기들이 죽음으로써 그 지중해를 중심으로 살고 있는 로마 제국과 로마 제국 사람들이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4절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셋째 대접 재앙은 땅에 있는 물을 피로 만드는 재앙입니다. 이 재앙은 출애굽기에 나오는 대로 강과 모든 물의 근원이 피로 변하는 재앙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재앙 때문에 사람들이 물을 제대로 마시지 못하고 씻지도 못하고 음식을 제대로 만들어 먹을 수도 없게 됩니다. 이렇게 교회를 박해하는 나라와 그 나라의 백성들에게 큰 어려움이 닥칩니다. 5절부터 7절까지 말씀은 이렇게 물을 피로 변하게 만드는 재앙이 일어난 이유를 설명합니다. 5절과 6절 말씀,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네, 여기에서 물을 차지한 천사가 나오는데요. 물을 차지한 천사는 물을 주관하고 물을 피로 변하게 만든 천사입니다. 이제 그 천사가 등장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앞에 있는 14장 18절을 보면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 또 등장합니다. 물을 다스리는 천사, 불을 다스리는 천사. 이런 천사 역할에 대한 말씀은 이제 주로 구약시대와 신약시대 중간에 생긴 구약 외경 또는 위경에 많이 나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물을 주관하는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 찬양에서 이 물이 피로 변하게 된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기 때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짐승의 표를 받고 짐승, 즉 로마 제국을 숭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였기 때문에 그들에게 재앙이 내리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흘린 그 순교의 피 때문에 성도들을 박해하는 자들이 피를 마시게 되었다라고 설명합니다. 7절 말씀은 이 5절과 6절 말씀에 화답하는 찬양입니다. 7절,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제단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려오는데요. 성도를 박해하고 피를 흘려 죽이게 한, 죽게 만든 사람들에게 피를 내리시는, 피의 재앙을 내리시는 하나님이 의로우시다, 참되다라고 찬양합니다. 8절과 9절 말씀은 넷째 천사가 대접을 쏟을 때 일어나는 재앙입니다. 8절과 9절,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넷째 천사가 진노의 대접을 이번에는 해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러자 해가 뜨거워지고 그 열기 때문에 사람들이 고생합니다. 그런데 9절에 나오는 대로 이런 재앙을 겪고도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들에 대한 박해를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재앙을 내리시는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애굽의 황제 바로가 재앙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계속 완고하게 이스라엘 민족을 내보내지 않고 억압한 것처럼 이 로마 제국과 로마의 황제를 숭배하는 사람들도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성도들을 박해합니다. 이 때문에 재앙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회개할 때까지 재앙이 계속 일어납니다. 10절과 11절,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다섯째 천사가 이번에는 짐승의 왕좌에 진노의 대접을 쏟아부었습니다. 짐승의 왕좌라는 것은 로마 제국의 황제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다섯째 대접 재앙은 로마 제국의 황제들에 대한 공격입니다. 이 황제들에 대한 공격으로 나라 전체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이 고통을 겪습니다. 그런데 이런 재앙을 겪고도 그들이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더 큰 재앙을 부릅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멸망을 자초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악의 세력이 회개하고 당신에게 영광을 돌릴 때까지 철저하고 그리고 끝까지 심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곱 대접 재앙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여러 가지 재앙의 본질을 잘 말해줍니다. 오늘날 잘못된 종말론자들은 이 요한계시록을 근거로 세상이 망하고 세상이 불에 타 사라져 버릴 것처럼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어린 양 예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은 세상을 멸망시키기 위한 재앙이 아니라 성도를 구원하기 위한 재앙이고 성도를 박해하는 악인들을 회개하게 하기 위한 재앙입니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재앙은 박해받는 성도를 구원하기 위한 재앙이요, 성도를 박해하는 악인을 회개하게 하고 변화시키기 위한 재앙입니다. 그러므로 이 재앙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이런저런 재앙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재앙 속에 우리 성도와 인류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어린 양 예수님은 악한 자들에게 고통을 겪는 성도들을 구원하시고 악한 자들을 회개하게 하심으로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면서 재앙이 끊이지 않는 이 세상에서 항상 희망을 품고 그 재앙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깨닫고 회개하고 바르게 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세상에 있는 악한 세력을 끊임없이 징계하시며 성도들을 구원하여 주님의 나라를 완성하십니다. 하나님, 주님의 구원의 역사가 완성될 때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을 굳게 믿고 악한 세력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진리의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일 잘 감당하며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